오늘은 변기 다 잡아줄게요. 뭐야, 바로 죽었는데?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뭐 사려고 하냐면 백 개 유닛 챌린지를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늘이 이 탄입니다. 저번 화에서는 업타카 편으로 진행을 하였는데요. 생각보다 반응이 좋았기 때문에 오늘은 최근에 나온 대형 레이저 카메라맨으로 백 개 유닛 챌린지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전세계에서 만 육천 명만 가지고 있다고 하고 새로 나온 신화 등급인데요. 저는 현재 총 다섯 개를 가지고 있고 간판에 보시면 영 점 이 퍼센트라고 적혀있죠. 요번에 나온 따끈따끈한 신규 유닛입니다. 다섯 명에서 시작을 하고 오로지 한 개의 유닛으로만 승리를 하는 건데요. 게임에 들어가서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Go go! 연구소 맵으로 왔습니다. 파라다이스에서 영상을 찍었거든요. 와, 렉이 장난 아니야. 렉은 아니고 끊겨요. 그게 렉인가? 아무튼 그것 때문에 녹화가 망했습니다. 일단은 맵이 작고 빠르게 끝나는 연구소 맵으로 갖고 왔긴 했거든요. 여기서는 제발 렉 안 걸리고 잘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초반에 막을 게 없기 때문에 그린 레이저 카메라로 갖고 왔습니다. 동캐 깔아줄게요. 맵이 작기 때문에 렉은 많이 안 걸릴 것 같거든? 렉이 걸리는 이유가 레이저 빔을 쏠 때 파티클이 많이 떠갖고 그러는 게 아닐까라고 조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백 개 유닛 챌린지 다음 유닛은 어떤 거 쓸지 댓글로 추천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깔아볼게요. 설치 완료. 초반에는 렉 안 걸리거든? 나중 가면 뚝뚝 끊기더라고. 맵이 작아갖고 제발 안 끊기면 좋을 것 같아요. 와, 공격하는 거 왜 이렇게 멋있냐? 동캐 다 깔아줬습니다. 아주 좋아. 안돼, 잠잤어. 일어나. 어, 막았습니다. 죽을 뻔했네. 맵이 작아갖고 초반에 잘 막아야 될 것 같은데? 레벨업 한번 해줄게요. 바로 녹여! 공격하고 있죠? 잤어. 자는 게 단점이긴 하다. 안 자면 굉장히 좋은데. 업그레이드 한번 더 해줄게요. 뒤에 뭔가 많이 생겼죠? 무기도 바뀌었네. 요번에 신화가 새로 나온 거거든요. 진짜로 좋게 나왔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태까지 있던 신화 중에 가장 좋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업타카보다 좋지 않을까? 업타카 vs 대형 레이저 카메라맨 뭐가 좋은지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나이스, 잡아주고. 오, 뚫리는 거 아니지? 한 개 더 만렙 찍어줄게요. 더 깔자. 레이저 빔. 와, <laughs> 바로 녹잖아. 아주 맛있네요. 업그레이드.
여러분들은 대형 레이저 카메라맨 어떻게 생각을 하시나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댓글로 여러분들의 의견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 사람당 열다섯 개의 유닛을 깔 수 있는데요. 다섯 명에서 깔면 총 칠십오 마리가 깔립니다. 옛날에서는 최대 제한이 이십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백 개 챌린지였는데 열다섯 개로 제한이 걸렸으니까 칠십오 개만 설치할 수 있는 건데 이름은 백 개 챌린지입니다. 어그로 아니에요. 보스도 굉장히 빠르게 녹고 일반 병기들도 바로 녹았죠? 순식간에 녹아. 타노스인데 이 정도면? 징징징 바로 녹고 있습니다. 바로 녹았죠? <laughs> 와, 역대급이다. 두 군데에서 나오는데 바로 녹아요. 다행히도 요번 판은 렉 안 걸릴 것 같네요. 파라다이스는 맵이 커갖고 렉이 많이 걸렸어. 순식간에 녹는다, 아이스크림처럼. 오늘은 변기 다 잡아줄게요. 뭐야, 바로 죽었는데? 입구 컷 당하는 걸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쥐잉. 체력이 이십만인데 바로 녹고 있거든요? 체력 사십만도 바로 녹았죠? 바로 컷! 나이스! 사십일만? 어디 갔지? 내 마음속으로 사라졌나 보네요. 현재까지 몇 개 했는지 세보자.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셋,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한 개를 깔았습니다. 현재까지 총 칠십오 개가 깔리기 때문에 한참 남았어. 더 깔아야 돼. 두 배나 더 깔아야지 풀로 다 깐 거예요. 이 상태에서 두 배를 더 깔아야 돼. 완전히 바로 녹을 겁니다. 나오자마자 컷당하겠는데? 다섯 명이라서 체력이 굉장히 많거든요. 평균이 이십이만이네. 반대쪽도 봅시다. 십칠만, 이십이만, 체력이 굉장히 많은데 저희는 새로 나온 신화가 있기 때문에 바로 막을 겁니다. 벌써 양 되게 많잖아. 나오자마자 바로 죽는데? 변기들 저항도 못하고 바로 녹아. Nightmare 모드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동캐 업그레이드 해줄게요. 동캐 다섯 개 전부 다 만렙 찍어줬기 때문에 저도 이제 대형 레이저 카메라맨 다 깔아줄게요. 열다섯 개 깔면 되거든. 이제부터 열다섯 개 깔기 시작하겠습니다. 깔아주고 업그레이드 바로 만렙. 여기도 깔아줄게요. 멘트 좀 많이 치고 싶은데 변기가 바로 녹아갖고 말을 못하겠어. 뭐라고 멘트를 쳐야 되는 거야? 나도 멘트 치고 싶다고 말렙 찍었습니다. 나도 멘트 좀 치게 뭐 좀 해봐 변기야. 너 아무것도 못하고 녹아버리잖아. <laughs> 아무것도 못하고 녹아버리면 내가 무슨 멘트를 치겠니? 이십육만?
순식간에 녹아요. 말렙은 영 점 일 초당 천사백 데미지를 넣을 수 있다고 하거든요. 한 개만 설치하면 안 좋고 보신 것처럼 물량으로 소환해야지만 좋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재미있게 보고 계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슬슬 들어오네요. 저도 열다섯 개 빨리 깔아주도록 할게요. 저는 여기다가 다 깔아줄게요. 일자로. 와, 엄청 많은데? 지금 몇 개 있는 거지? 다 한번 세볼까? 육십, 육십일, 육십이, 육십삼 개가 있네요. 현재 육십삼 개가 깔려 있습니다. 저는 아직 덜 깔았거든요. 곧 있으면 칠십오 개 다 깐 거네요. 체력이 육십만? 와, 이거 역대급 장면인데? 여러분들도 친구들하고 한 번씩 해보세요. 하드 모드로 진행하고 no skip으로 진행이 됩니다. 저는 더 이상 못 간다고 하네요. 동캐 다섯 개 전부 다 팔아주고 다시 한번 깔아줄게요. 바로 말렙이죠. 클릭이면 말렙이야. 한 개 더 설치 완료했고 말렙 찍어줄게요. <laughs> 한 개 더 설치하고 바로 말렙. 한 개 더 설치하고 바로 말렙은 안되네요. 나이스 말렙. 이 정도면 다 설치한 것 같은데 더 남았나? 더 이상 설치 못한다고 합니다. 이제는 칠십오 개가 다 깐 것 같거든요. 저희 팀원도 다 깔았다고 합니다. 저도 열다섯 개 깔았기 때문에 여기 보신 거는 총 칠십오 개가 깔려있는 대형 레이저 카메라맨입니다. 잠만, 많이 위험한 것 같은데? 안돼, 잠만, 조금 큰일인 것 같기도 한데? 범위 공격이 아니라서 이러는 것 같긴 한데, 잠만, 비상인데? 잠만, 비상! 비상! 안돼! 이거 뚫리는 거 아니야? 어떻게 하지? 막을 수 있어요. 일단 판매해주고 빨리 설치해. 막아! 지금 다 막아야 돼. 안 막으면 뚫린다. 안 막으면 뚫린다. 빨리 설치해서 막아. 긴급이야, 긴급. 빨리 마, 막아 막아봐. 빨리 팔고 막아. 안돼! 들어가면 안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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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안돼! 게임 터졌다. 고화질로 보는 거는 이렇게 보이네요. 오, 좀 고퀄인데 이렇게 보니까? 그래픽 품질 일로 낮추면 짠! 이렇게 보입니다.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오십 라운드로 돌파했습니다. 마지막 라운드인데요. 보스가 어떻게 빠르게 녹을지 지켜봅시다.
와, 체력 다는 거 봐봐. 벌써 죽고 있어. 나이스 컷! 이십 분 만에 클리어 했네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오늘은 백 개 유닛 챌린지 대형 레이저 카메라맨으로 진행을 해봤는데요. 어떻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나기 전에 상자 한번 까고 갈게요. 크리스마스 상자 간다! 안 나왔네요. 여기까지 할게요. 바이바이.